자, 안녕하십니까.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, 시티카드라이빙 람보르기니 우라칸 모드가 뜨끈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차량 모드 유로트럭 우라칸과 비교해보는 맛도 쏠쏠할 것 같아요. 와우, 유로트럭에서 봤던 그 우라칸 퍼포만테와는 차원이 다른 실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유로트럭에서 봤던 우라칸은 벌집 에디션이었죠. <laughs> 완전 로얄 제리 에디션이었다면 시티카드라이빙 우라칸 모드는 완벽하네요. 아, 시트 체크무늬 디자인을 완벽하게 표현한 모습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. 오, 대박이다 진짜. 너무 잘 만들었네요. 무려 심지어 이 고퀄리티의 모드가 공짜예요. 무료로 모드 제작자가 스팀 창작마당에 올려주셨습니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계기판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오, 와우. 자, 여러분들 커스텀된 배기 사운드 들을 수가 있어요. 와우. 자, 지금 이 차량 모드를 타고 서 있는 것 자체가 이거는 죄 짓는 거야. 빨리 달려야 돼. 이거는 <laughs> 빨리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할게요. 어우, 사운드 봐. 그리고 지금 휠이 제가 전에 탔었던, 최근에 탔었던 벤츠 에스엠지, 아니, 벤츠, 벤츠 S클래스 에이엠지와는 또 다른 어, 그런 민감함이 느껴져요. 왜 이렇게 휠이 이게 밸런스가 많이 민감하지?
와우. 자, 차량들 많습니다. 무리하지 말고 사고 없이 안전하게 주행하는 거 중요해요. 와, 근데 이게 사운드, 커스텀된 사운드가 너무 듣기 괜찮아서 고속으로 달리는 맛이 일품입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네요. 와우. 추월을 못하겠는데? 어떡하죠? <laughs> 추월을 할 수가 없는데, 자, 이쪽 우측으로 갈게요. 자, 앞쪽에서 신호 받고 회전교차로 지나서 다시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빨간불 걸리겠지, 백 퍼센트? 어, 파란불이다. 아닌가? 파란불이죠? 지나가겠습니다. 자, 회전교차로 진입할게요. 아, 진짜 앞쪽에 계기판 알피엠 게이지 저렇게 움직이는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시티카드라이빙 역대급 계기판인 것 같습니다. 자, 좀 가실게요. 우측에 차 없죠? 오케이, 확인했습니다. 밟을게요. 와우. 자, 신호 대기 중에 공회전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항상 여기 진입할 때는 점프대 조심해야 돼요. 감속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차 날라가요. 이쪽이죠? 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밟아봅시다.
자, 여러분들께서는 완전 집중해서 운전하고 있는 레알마틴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완전 집중 중. 벤트가 실종이 됐어요. 아, 오늘 전체적으로 트래픽 차량들, 어, 철벽이다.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들어갈 데가 없네. 아, 오늘 트래픽 차량들 <laughs> 마크 어마어마하네. 자, 양쪽에서 막고 있어요. 우측? 우측으로 들어갈게요. 아, 애매하다. 아, 들어갈게요. 오케이. 와우. 오! 자, 여러분들 바로 야간주행을 플레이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미끄러지도록 제가 설정을 하는 무슨 <laughs> 개소리야. 아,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. 무작정 과속을 하는 게 운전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그런 실수를 하게 되다니 정말 나 부끄럽구만. 자, 그러면 람보르기니 우라칸 야간주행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와우. 빨간불이 아우 이쁘게 들어오네. 어우, 이뻐요, 이뻐요. 와우. 자, 그러면은 좀 더 색다른 느낌으로 야간주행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우측으로 들어갈게요.
자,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. 여기도 점프됩니다. <laughs> 여기도 항상 들어갈 때는 조심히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앞쪽에 차 보고 똑같이 들어가면서 우측 보고 차 없죠? 들어갈게요. 천천히 천천히 진입합니다. 과연 누가 <laughs> 튀어나갈지. 셋 다 같은 속도로 달리는 거야? 어, 이거 반칙이야. 이런 식이면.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주는구만. 오케이. 자, 본격적인 야간 고속주행 아니고요. 여기서 이제 유턴하고 제대로 달릴게요. 자, 이쪽에서 유턴. 오케이. 달려봅시다. 와, <laughs> 지금 속도 이백칠십입니다. 아니, 쟤는 왜 가드레일을 밟으면서 가? <laughs> 뭐야. 차가 붕 떠버렸어. 아, 주간주행할 때도 그러더니 야간주행도 오늘 트래픽 차량들, 어, 완전 철벽이야. 파고들 구멍을 안, 안 만들어주네. 자, 여기서 다시 한번 유턴.
오케이. 어, 오! <laughs> 아니, 방금 사고는, 어, 네네네. 항상 제가 이거를 플레이하면서 빠르게 달리는 걸 보여주고자 하는 게 아니고 과속 운전이 이렇게 위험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플레이하는 겁니다. <laughs> 계속, 어, 저, 계속 많이 애둘러 하지 말고 <laughs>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레알마틴. 와우. 자, 여기서 유턴하고 마지막으로 야간주행 한 번만 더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좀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좋은데 사고 없이 한 번만 더. 아, 근데 이 차량 너무 재밌어서 그래요. 예, 아. 완벽하게 디자인된 차량과 커스텀 사운드. 시티카 드라이빙에서 이 정도 커스텀 사운드면 뭐 충분하죠. 지금 현재 속도 이백칠십, 어, 삼백까지 올리긴 좀 힘, 아, 이백팔십이구나. 와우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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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갑자기 깜빡 켜고 들어오셨어. 여기 사이로 빠질 수 있죠? 오케이. 자, 사고 없이 도착하셔야 됩니다. 레알마틴. 오케이. 완벽하게 사고 없이 깔끔하게 야간주행 마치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시티카드라이빙 람보르기니 우라칸 모드 어떻게 보셨습니까? 유로트럭과 계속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확실히 고퀄리티 모드는 시티카 드라이빙이 엄지척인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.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빠이요.